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면 가족 여러분, 세모면 조광래입니다. 여러분, 이번에 먹을 면은 비폰이라는 동남아 회사에서 만든 포보라는 라면이고요. 라면은 아니고 쌀국수죠. 쌀국수, 인스턴트 쌀국수. 여기 보시면 이건가? Beef flavor, 소고기 맛입니다. 어, 이거 특이한 게 끓이는 게 아니라 그릇에다가, 그릇이나 냄비에다가 면이랑 스프를 다 넣고요. 뜨거운 물 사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덮은 다음에 삼 분 뒤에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쌀국수를 팔팔 끓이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잘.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아직 섞이기 전 상태예요. 보시면 위에 노란 것도 스프의 이제 한 가지의 색깔인데 한번 이렇게 잘 섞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약간 갈색빛이 나면서 이 쌀국수 국물 빛이 나죠. 이게 소고기 기름인지 약간 기름 같은 것도 떠 있고요. 면은 뭐 끓이지 않고 뜨거운 물에 잠깐 담궈놨어도 컵라면처럼 금방 이렇게 딱 먹기 좋은 부드러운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김치 준비했고요. 어떤 면이든 김치랑 안 어울릴 수가 없죠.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, 이거 첫 단지네 거의. 아, 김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소고기, 그러니까 쌀국수가 좀 순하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김치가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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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물을 적당히 잘라서 그런지 좀 짜다고 느껴질 수 있을 만큼 국물이 좀 진하고 맛있어요. 요새 이런 동남아 면을 좀 먹으면서 느낀 거는 향신료 맛도 좋고, 특히 베이스가 되는 소고기 국물이나 해물 국물 그 진함? 깊이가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여기에 우리나라 면이 들어가도 라면이 들어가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우리나라 라면들이 조금 그냥 진짜 엠에스지만 그냥 좀, 좀 자극적이고 적당히 매운 그런 걸로 뭔가를 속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약간 소기름, 무지? 소기름을 좀 써서 라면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이 국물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동남아 음식 먹을 때. 느낌에서, 먹으면서 느끼는 거는, 하, 이게 동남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맛있다고 이렇게 주는 걸 먹을 때 뭔가 되게 뭔가 빠졌구나, 중요한 게 빠진 듯한 느낌을 들 것 같아요. 맛이 없을 것 같아요, 우리나라 음식이. 네, 제 생각인데요. 아무튼 맛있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. 음. 어쨌든 맛있는데 이런 어떤 라면이든 똑같은데 포인트는 국물이 있는 면일 때는 물을 조금 적게 넣는 게 항상 포인트예요. 물을 조금 적게 넣었을 때 짜다, 좀 진하다? 그러면 찬물을 조금 부으면 됩니다. 절대 따뜻한 요리에 따뜻한 물을 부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맛이 바뀌어요. 이건 요리에서 되게 중요한 건데, 아무튼 물을 조금 타면은 되잖아요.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넣어버려가지고 아이고 너무 밍밍한데? 그럼 답이 없어요. 항상 이 점 명심하시고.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국물 진짜 너무 맛있고, 아, 밥 말아서 먹고 싶을 정도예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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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면도 툭툭 끊어지면서도 입안에서 막 요동치는 이 동남아시아 스타일 쌀국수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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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요새 들어 확실히 우리나라 이제 동남아시아에서 이제 결혼해서 오신 분들도 많고 그 자식들 그런 분들이 우리 사회 구성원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 이런 쌀국수 가게도 많고 그런 걸 먹어보게 되면서 뭐 괜찮다, 맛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들었는데, 우리나라 라면, 라면 회사도 조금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한 라면을 좀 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항상 합니다. 맛있어요. 이게 면이 육십오 그램밖에 안 돼요. 여기 보시면 육십오 그램. 근데 쌀국수다 보니까 또 막 그렇게 적어 보이는 양은 아니고 근데 금방 먹죠. 근데 이 국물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 <laughs> 웬만하면 이 방송 찍을 때 국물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. 이거 나트륨 덩어리. 근데 이거는 안 먹을 수 없어요. 와, 진짜 최고야.
아, <laughs> 깨끗이 잘 먹었네. 음, 맛있다. 어우, 나트륨 덩어리. 음. 설명 너무 맛있었고, 저는 집중하지 못하는 공부에 좀 더 집중해서 계속 또 공부할 거고, 여러분들 주말 오후 잘 보내세요. 그리고 저는 다음부터는 좀 밤이나 낮에 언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시간 정해서 먹었으면 좋겠어요. 저 꼭 그렇게 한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삼백십 번째 구독자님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어.